안녕 여러분, 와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토익에서 정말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어휘들 준비했고요. 그리고 특정 어휘들과 같이 연결해서 외워야 되는 어휘들, 그리고 출제될 때 어떤 문장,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가 중요한 어휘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어휘는 바로
Solicit, solicit.
이 어휘입니다. 익숙한 어휘는 아니지만 토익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그리고 출제되는 어휘인데요. 사전에서는 간청하다 라고 나오지만 요청하다, 얻으려고 요청하다 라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익은 비즈니스 영어이기 때문에 주로 자금을 요청하다, 기부금을 요청하다, 제안서를 요청하다와 같은 어휘들과 자주 어울려 쓰이겠죠. 그래서 이 어휘들과 같이 연결해서 공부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Concise, concise.
이 어휘입니다. 간결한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인데요. 그래서 간결한 설명서, 간결한 지침서, 간결한 요약과 같은 의미를 나타낼 때 쓰이겠죠. 그래서 토익에서도 이 어휘들과 자주 어울려서 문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같이 연결해서 공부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어휘는 바로
Mutually, mutually.
이 어휘입니다. 서로 상호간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어휘는 등장할 때 거의 대부분 beneficial 이라는 이 형용사와 함께 등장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부사를 어휘로 묶거나 혹은 이 형용사를 어휘 문제로 묻는 경우가 있는데요. 즉 토익에서 두 회사 간의 계약이나 두 회사 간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서로 이득인 혹은 상호 간의 이득인 이라는 의미를 자주 쓰기 때문에 자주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꼭 한 세트로 알고 계셔야 되는 어휘입니다. 그래서 beneficial 말고도 이 어휘들과도 비슷한 의미이기 때문에 같이 외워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상호 배타적인 이라는 의미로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이것도 참고해서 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어휘는 바로
Disclose, disclose.
이 어휘입니다. 저의 문제풀이 영상에서도 어휘 문제로 자주 등장을 하곤 했었는데요. 이 어휘의 의미는 특히 비밀인 내용을 밝히다, 폭로하다, 알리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회사나 비즈니스에서는 기밀 문서나 기밀 내용을 밝히지 말라 라는 내용으로 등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어휘들과 같이 연결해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어휘는
Question, question.
이 어휘입니다. 너무 쉬운 어휘죠? 이렇게 쉬운 어휘를 영상에서 다룬 이유는 이 어휘도 같이 연결해서 외워두면 좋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기본적인 어휘도 어휘 문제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 어휘들을 키워드로 잡아주시면 문제를 보다 빠르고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질문이라고 하면은 뭐뭐에 관한 질문 이 너무 자연스럽게 쓰이겠죠. 그래서 뒤에 이 전치사들을 보고 아, 뭐뭐에 관한 질문 이란 어휘로 빠르게 어휘 문제를 푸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연결해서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어휘는 바로
Compatible, compatible.
Be compatible with, be compatible with.
이 어휘입니다. 토익 지문에서도 정말 자주 등장하고 그리고 어휘 문제로도 출제가 되곤 하는데요. 사람이 뭐뭐와 잘 지내거나 사물이 무엇과 뭐 공존하는 그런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지만 거의 대부분 토익에서 이 어휘가 등장할 때는 컴퓨터 혹은 소프트웨어 혹은 기계나 장치가 무엇과 호환이 가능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 등장합니다. 그래서 지문에서 컴퓨터 혹은 소프트웨어 혹은 어떤 시스템 또는 기계나 장치 얘기를 다루고 있다면 이 어휘가 정답이 될 확률이 높겠죠. 단어와 뜻도 외우지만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같이 알아두시면 더 쉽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어휘는 바로
Perishable, perishable.
이 어휘입니다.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 어휘인데요. 잘 상하는, 잘 썩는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식품과 어울려서 쓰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휘들과 같이 연결해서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어휘는 바로
Drastic, drastic.
이 어휘입니다. 급격한, 과감한, 급진적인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과감한 조치, 급격한 변화, 과감한 액션과 같이 이런 표현들과 자주 쓰이겠죠. 토익에서도 자주 연결해서 출제가 되곤 하기 때문에 꼭 같이 공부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 어휘는 바로
Municipal, municipal.
이 어휘입니다. 어휘 문제로는 출제가 되진 않지만 파트 세븐에서 독해 지문에 아주 상당히 자주 등장하는 어휘인데요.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의미는 지방자치제의 혹은 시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시에서 진행하는 사업이나 시에서 진행하는 어떤 행사와 관련된 내용이 토익에서 자주 등장을 하기 때문에 독해 지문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미리 공부하셔서 좀 더 편하게 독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어휘는
Deduct, deduct.
이 어휘입니다.
돈이나 비용을 급여에서 공제하다 라는 의미로 회사에서 자주 쓰이는 어휘이기 때문에 토익에서도 자주 등장하겠죠. 주로 수동태 형태로 자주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deduct A from B, 즉 from이라는 전치사를 키워드로 잡아서 어휘 문제를 또 쉽게 푸실 수 있으니까 꼭 같이 연결해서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다뤘던 어휘들 먼저 완벽하게 외워주시고 또 제가 준비한 연습 문제 스스로 풀어보시면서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그리고 토익 준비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